예, 안녕하세요. 날리지큐브 대표이사 김학훈입니다. 오늘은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이 초등생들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될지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해를 중심으로 강의를 하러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소프트웨어가 지금은 중요하다 그러는데 왜 중요한지, 그죠? 이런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사는 거, 뭐 그런 이야기로 할까 합니다. 자, 오늘 저는 사실 딱 한 가지 캤는 게 이거예요. 여러분들이 그냥 이것만 머릿속에 한번 사진 찍듯이 왜 딱 찍어놨으면 좋겠어. 요것만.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보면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나이 때 저도 아무 생각 없이 학교 다녔고, 그죠? 아무 생각 없이 공부하라 그러면 공부하고 했어요. 근데 막 되돌아보니까 제일 후회되는 게 제가 이걸 몰랐던 거야. 이게 뭐냐 하면은 우리 사람이 사는 거는 항상 이 두 가지가 우리 뇌도 왜 좌뇌 우뇌가 있잖아, 그죠? 그러니까 항상 밸런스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바로 이 안에 실질 세계라는 게 딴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먹고 사는 문제, 그 다음에 막 지금 숙제해야 되는 거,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걸 감싸고 있는 오른쪽엔 또 뭐가 있냐 하면 여분세계라는 게 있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친구하고 놀러 다니고 놀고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. 노는 게 나쁜 게 아니야. 근데 내가 공부도 요만큼 하지만은 노는 것도 요만큼 반드시 놀아줘야 돼. 노는 거 안 놀고 공부만 막 이래 한다? 오히려 큰일 날 수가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캡처를 난 쫙 했으면 좋겠어. 그죠? 우리의 사람이 사는 거는 실질 세계, 내가 숙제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내가 놀거나 즐기거나 좋아서 하는 거가 항상 밸런스가 돼야 된다. 근데 그 밸런스 된 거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게 소프트웨어예요. 나는 그런 걸 되게 잘 돼 이런 사람들은 소프트웨어 하면은 뭐 흔히 말하는 성공하고 잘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. 소프트웨어라는 거는 이 생각을 되게 좋은 사람이 잘할 수 있는 분야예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인데 그런 생각이 좋은 사람들이 이런 걸 만들어내요. 우리 유모차 그러면 그냥 이렇게 끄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어떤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한 거야. 그래서 그 유모차가 빅히트를 쳤죠. 근데 이거는 열심히 하는 거하고 다르잖아요. 그죠? 내가 생각을 잘하는 거. 근데 그 분야가 바로 소프트웨어로 가장 잘 될 분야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갖고, 그죠? 내가 그냥 뭐 게임하고 그냥 이렇게 뭐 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것보다도, 야, 어떨 때 그런 거 있어요. 야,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을까, 그죠? 막 그런 걸, 아, 이 사람은 이거 어떻게 생각해 이런 걸 만들었을까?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뭐 게임을 하든 할 때 그런 관심으로 한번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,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내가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내가 좋아하는 거 즐길 것도 중요하다. 근데 이게 잘 되는 사람이 그 소프트웨어의 어떤 여러분들한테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어른이 됐을 때 그 기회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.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강의를 마쳤습니다. 근데 오늘 제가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뭘 가르치기보다도 오히려 제가 배운 게 많았습니다. 그리고 반성이 됐습니다. 그 중요한 거는 소프트웨어를 우리가 어떤 언어를 가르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학생들이 소프트웨어에 흥미 느끼게 하는 거, 재미를 느끼게 하는 게 정말 소중하다는 걸 오히려 제가 배운 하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생각이
좋은 사람이 되자!